안녕하십니까, 나단 작가입니다. 오늘은 어, 위태한 유산이라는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먼저 제목을 처음에 보신 분들이 어, 위대한 유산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어, 정확히 위태한 유산입니다. 네, 일단 제목에서 어, 굉장한 어떤 재치가 보이는 책이고요. 음, 작가님은 두 분이에요. 어, 제준 작가님 그리고 어, 제해득 작가님입니다. 음, 이 책이 특이한 것은 어, 그 이름에서 유추해 볼 수 있듯이 음, 같은 가족이고요. 어, 제해득 작가님이 아버지고 제준 작가님이 아들입니다. 어, 결국 그 아버지와 아들이 어, 공동으로 집필한 책이고요. 어, 제가 읽어본 책 중에서는 어, 이런 책은 처음이고요. 예, 굉장히 어, 독특한 어, 구성이라고 생각을 어, 했습니다. 그렇다면 어, 부자지간의 어, 작가님이 어, 어떻게 해서 책을 쓰게 됐는지 어, 꽤 궁금한데요. 네, 일단 그 제목에서 어떤 암시를 주는 것 같습니다. 왜 위대한 유산이 아니고 위태한 유산일까요? 음, 저는 제가 해석하기로는 위태한 유산은 결국 어, 유산은 위태하다라는 의미로 저는 받아들였고요. 어, 사실 유산이 좀 그렇죠. 일단 유산, 뭐 저도 뭐 유산을 뭐 받을 확률은 별로 없지만, 뭐 기대도 별로 안 하지만, 만약에 정말 돈이 많다고 하면 어, 굉장한 어떤 기대를 갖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어, 형제 자매 간에 어, 또 싸움이 벌어지고 어, 그 관계가 위태하게 되죠. 음, 그래서 어, 제가 해석하기로는 어떤 물질적인 유산을 어, 기대하지 말고 어, 진정한 유산의 의미를 찾아라 라는 것으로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일단 작가님이 어, 해석한 부분은 이 제목에 대해서 제, 저는 그 답을 일단 뒷부분에서 봤는데요. 어, 여행을 이제 미국 여행을 다녀온 후에 어, 그 아들 제준 작가님이 어, 아빠 제해득 작가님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아빠, 나 유산 줄 거야? 그런 건 아빠 사전에 없다. 유산이 없다는 사실에 슬퍼하자 아빠는 지금 이 순간순간의 모든 것이 유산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굉장히 어, 명언이죠. 예. 이 순간순간이 너무나 소중한 순간이고 그것이 유산이다. 어, 정말 훌륭한 아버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해득 작가님은 어, 중소기업의 사장님이시고요. 어, 하지만 이렇게 물질적인 여유는 어, 크지 않아서 어떤 유산을 물려줘야 될지 고민을 하셨습니다. 어, 그러다가 이제 미국 여행을 생각을 하셨고요. 네, 이 여행에 어떤 경비를 대고 대신 이제 가족들에게 어떤 소중한 경험을 어, 유산으로 남겨줘야겠다라고 생각하셨고요.
그리고, 어, 그 여행 중에 또 그 아들 그 제준 작가님에게 했던 그 한마디 그리고 경험이 모두 유산이라고, 어, 생각을 하셨습니다. 보통 유대인들의 교육을 얘기할 때 그 물고기를 주는 것보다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쳐 준다고 하죠. 어, 어떻게 보면 제해득 작가님도 어, 결국 가족들에게, 어, 그런 경험을 줌으로써, 어, 넓은 세상을 경험하고 또 견문을 넓히고 또 꿈을 키워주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하셔서, 어, 지금 미국 여행을, 어, 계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책 겉표지에 보면, 어, 캠핑카가 이렇게 위태위태하게 있죠. 네. 여기에 참 많은 의미가 있는데, 음, 책을 읽어보시면 아실 겁니다. 사실은 이렇게, 어, 여덟 명의 가족이 무려 사십 일 동안 미국 여행을 다닌 거고요. 어, 미국 서부 지역에서는 캠핑카로 여행을 했, 했습니다. 물론 이게 캠핑카로 여행을 간다는 게 굉장히 그 매력적이지만 사실은, 어, 굉장히 힘든 일이겠죠. 예. 어, 고생도 많이 해야 되고, 어, 운전하는 것도 힘들고 그 안에서 생활하는 것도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도, 어, 정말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결국은 이제 제해득 작가님 그리고, 어, 가족들 모두, 어, 여덟 명의 이제 가족들이, 음, 함께, 어, 여행을 떠났습니다. 어, 일단 그 작가님에게는 그 딸 둘과 그리고 아들이 있는데 아들이 이제 제준 작가님이고요. 어, 그리고 그 딸들과 그리고 이제 사위, 큰 사위, 작은 사위, 그리고, 어, 손녀, 예삐, 이렇게, 음, 여덟 명의 가족이 여행을 떠났습니다. 사실 이렇게 힘든 점이 많죠. 가족여행이라고 해도. 예. 저도, 어, 가족들이랑 이렇게, 어, 모두 이제 일곱 명이서 일본 여행을 한번 가봤는데, 예, 정말 원하는 것이 다 다르고요. 그래서, 어, 각자 여행을 또 따로 다닐 정도로 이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제해득 작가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어, 가족 간에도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어, 서로 예의를 갖추는 자세가 필요하다. 기대가 클수록 실망이 크기 때문이다. 음, 이런 얘기가 책에서 나옵니다. 이제는 조금 다르게 말해야 할 것 같다. 우리가 남이다. 어떻게 보면 이제 저희가 이제 해학적인 약간 표현일 수도 있는데, 어, 우리가 남이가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작가님은 우리는 남이다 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어, 가족 간에도 거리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 하셨고요. 음, 제준 작가님은, 어, 당신의 꿈은 안녕하신가요? 라는 책을 이미 출간을 하셨습니다. 어, 작가님은, 어, 고등학교를 자퇴를 하고, 어, 나만의 가, 길을 가기로 이제 선택을 하셨습니다.
음, 사실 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공황장애도 좀 겪으셨고요. 예, 좀 어려운 일을 겪었지만 그래도, 어, 결국은 이제 새로운 길을 좀 찾겠다라고 하셔서, 어, 자퇴를 했고, 그리고 이제 책도 내시고요. 어, 지금 이 책을 낸 그 안타레스라는 임프린트 출판사를 또 만든 대표이기도 합니다. 예. 어, 이미 지금 어린 나이에도, 어, 출판사의 어떤 대표를 하면서도, 음, 지금 뭐 이제 디자인이라든지 어떤 책의 기획 그리고 편집까지 다 관여를 했기 때문에, 어, 정말 아이디어가 아주 풍부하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게 공동 집필한 책인데, 어, 일단은 아버지 제해득 작가님과 아들 제준 작가님이 번갈아서 글을 쓰시는데, 사실은 이제, 어, 누가 썼는지 이게 안 나왔기 때문에 사실 글을 읽으면서 아, 이게, 어, 아버지가 쓴 글이구나 또는 아들이 쓴 글, 글이구나라고 알 수 있을 정도로, 어, 굉장히 좀 참신한 어떤 기획을 하셨고요. 네, 어, 저도 읽으면서 아, 이거 누가 쓰신 글인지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도 꽤 재밌었습니다. 미국 서부에서는 이제 요세미티 그리고 이제 그랜드 캐년 가셨는데요. 어, 저도 요세미티에 가본 적이 있습니다. 예, 정말 아름다운 곳인데요. 어, 더군다나 이제 그 작가님은 캠핑카로 갔기 때문에 아, 정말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런 얘기도 있어요, 책에. 음, 자연이 만든 최고의 예술 작품 중 하나가 이곳이 아닐까 싶어 라는 얘기가 있는데, 아, 저도 정말 그런 생각을 했고요. 또 제준 작가님은 이제 자연과 이제 함께 하면서 이런 얘기를 또 하셨어요. 온전한 나로서 불안과 부딪히는 연습 덕분에 현재 약 없이 공황장애와 함께 행복하게 지내고 있다. 어, 작가님은, 어, 어떻게 보면 이제 한국 그 교육 체계 시스템에서, 어, 더 이상 이제 큰 희망을 찾지 못하고, 어, 스스로 이제 공부를 하는 길을 선택을 하셨고요. 음, 정말 쉽지 않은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도 그 결정을 응원을 하지만, 아, 정말 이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셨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어, 어쨌거나 이번 또 여행을 통해서 또 큰, 어, 깨달음을 얻-, 얻으셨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을 보면서, 어, 여행 에세이면서 또, 어, 많은 생각을 하는 좀 내용이 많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요세미티 그랜드 캐니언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금문교에 대해서, 음, 잘 묘사를 해주셨고, 거기에 대한 또 사진도 있기 때문에, 어, 글을 읽으면서 또 같이 여행을 가는 느낌도, 어, 가질 수 있는 어떤 매력적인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어, 사십 일 동안 온갖 우여곡절을 겪고, 어, 한국에 이제 돌아왔죠. 예, 너무나 큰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결국 이제 제준 작가님은 어떤 심각한, 어, 여행 후유증을 겪었는데 아무래도 어떤 대자연과 멋진 풍경을, 예, 떠나서 이제 다시 현실로 돌아왔으니까 힘들겠죠. 예, 아빠 제해득 작가님도 마찬가지죠. 다시 이제 회사를, 어, 경영해야 된다는 어떤 막중한 책임감을 가져야 되니까요. 어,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제준 작가님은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어, 책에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지루할 만큼 무난한 이 일상을 얼마나 갈망했던가. 음, 결국, 어, 바쁘게 지내고 또 새로운 것을 보는 것도 좋지만, 어, 사실, 어, 우리의 삶 자체가 결국은, 어, 평범한 일상으로 이루어졌고, 어, 그 일상을 제대로, 어, 즐긴다는, 어, 그러한 자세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어, 깨닫고 저도 이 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결국, 어, 여행은 여행일 뿐이죠. 예, 모든 사람에게는 다 일상이 있게 마련이고요. 평생을 또 여행을 다닐 수는 없는 거니까요. 어, 작가님의, 어, 작은 누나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엄청난 풍경 아래에서 우리가 다 같이 있으니까 너무 좋아. 아, 진짜 먼 곳에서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낭만적이야. 저는 이 글에서, 어, 무엇보다 이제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어, 그게 너무 좋다라는 게 정말 공감이 갔고요. 예, 저도, 어, 가족들과 이렇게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여행을 해도 결국, 어, 모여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낯선 곳에 있는 것 자체가, 어, 너무 행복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 책은, 어, 여덟 명의 가족의 어떤 다양한 여행 경험담, 정말 좌충우돌한 어떤 그런 경험을 보면서, 어, 흐뭇한 미소를 짓기도 하고 또는, 어, 안타까운 마음이 들 때도 있고요. 예, 너무 고생을 하셨던 부분도 있고 또 반면, 어, 이 대자연과 함께 느꼈던 어떤 감동들 그리고, 어, 거기서 깨달은 어떤 인생의 의미, 예, 그런 것들이, 어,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어, 그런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이 가족 여행을 통해서 더 가까워지고 서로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물론 이제 갈등과 뭐 싸움도 있었지만 그래도, 어, 정말 좋은 추억으로, 어, 남는 그런 가족 여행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또한, 어, 책에서 보면 그 제해득 작가님이 이제 여행지에서 삭발을 하셨거든요. 그것이, 어, 새로 태어나기 위해서, 어, 삭발을 하셨다고 하는데, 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어떤 전환점이 되지 않았나. 여행이라는 것이 그렇게, 어, 어떤 삶의 변환을 주는 계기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 십구 때문에 정말 너무 오랜 기간 동안, 어, 다들, 어, 집에 머물러 있고 또 먼 곳에 여행을 못 가는 상황에서, 어, 이 책을 읽으면서 좀 대리만족을 했고요. 어, 이제 곧, 음, 백신이 이제 많이 퍼져서, 어, 다시 이제 다양한 곳으로 많은 분들이 여행을 다니고 또한, 어, 인생의 의미를, 어, 생각하면서 좋은 경험을 하셨으면 합니다. 적어도 이 책을 읽으면서, 어, 아, 미국 여행은 한번 꼭 가봐야겠다, 또는 서부에 특히, 어, 캠핑카를 빌려서 한번 여행하고 싶다라는, 어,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어, 굳이 뭐 미국이 아니더라도, 예, 여행을 가고 싶으시거나 또는 대리만족 후에 여행을 원하시거나 또는, 어, 어떤 인생의 의미를 또 생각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책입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 문구를, 어, 읽고 마치겠습니다. 태어나서 인생이라는 백 년 정도의 여행을 허락받고 이 세상에 왔다. 크게 보면 지구라는 낯선 별로의 여행이다. 나는 그 여정의 절반을 마쳤다. 이렇게 소중한 하루를 헛되고 무의미하게 보내지 않고 애쓰면서 살아갈 생각이다. 네, 어, 제해득 작가님이 쓰신 글이고요. 인생이라는 것이 결국, 어, 긴 여행이기 때문에, 음, 책을 보면서, 어, 다시 한번 인생의 의미를 생각해 봅니다. 감사합니다.